안녕하세요. 타마입니다. 오늘은 윤태진 작가의 아들아 삶에 지치고 힘들 때 이 글을 읽어라 라는 책 가운데서 고칠 수 있는 문제는 너에게 있다 라는 글을 함께 생각해 봅니다. 살면서 많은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외적인 요인도 있고 또 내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이 가운데 외적 요인들은 고치기가 더 힘들죠. 어떻게 생각해보면 예전에는 문제가 되는 외적 요인이 훨씬 더 많았을 겁니다. 불평등 문제라든지 또 형평성의 문제라든지 하는 점에서 그 문제의 심각성은 현재보다 과거에 더 심했습니다. 많이 좋아진 것이 현재의 그것들이고 그것들이 여러분을 괴롭히는 거죠. 이러한 외적 요인들은 고치기가 힘들고 또 고쳐지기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것들의 변화의 스케일은 여러분의 인생보다 한참 길게 마련이죠. 그렇기에 그러한 외적 요인을 고치려 하기보다는 여러분 자신의 모습에서 기인하는 내적 요인을 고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고치는 것이 세상을 고치는 것보다 훨씬 쉬우니까요. 누군가가 나에게 너는 인류애가 없이 너 자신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존재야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런 말을 한다면 그 사람에게 말해 주십시오. 그렇게 고귀하고 인류애가 넘치는 것들은 너나 해라. 인류애가 어떻다느니 또 우리 인류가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한다느니 말하는 사람들은 대개 위선자입니다. 삶이란 내 한 몸 챙기기도 버거운 것이기 때문이죠. 고칠 수 있는 문제는 나에게 속한 문제입니다. 그러니 나 자신을 갈고 닦음에 온 시간을 써야 합니다. 네, 지금까지 타마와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